서비스
최근 오프라인 정신건강관리를 넘어서 디지털 정신건강관리의 중요성이 새롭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다양하게 선별이 되면 이 부분에서 연결을 할 수 있게끔 와 우울증을 진단하려면 이런
수원시는 십삼 일 정신건강사업 실무자와 시민 삼백여 명을 대상으로 정신건강사업 이 점 영을 여는 디지털 정신건강시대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먼저 수원시가 개발한 새로운 정신건강관리 서비스 어플리케이션 마음건강 로드맵의 개발 과정과 특징 등을 설명했는데요.
뭔지 안다라는 거고요. 나의 정신과 가서 스트레스가 나한테 스트레스를 주는 주변에 정신건강, 정신질환
마음건강 로드맵은 소아청소년 시기에는 에이디에이치디, 청장년 시기에는 우울증, 노인에게는 치매 등 생애 주기별 열두 가지 핵심 정신질환을 스마트폰을 이용해 스스로 진단하고 관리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센터만 이런 사업을 하는 게 아니라 아동센터도 된다는 거예요. 자동으로. 그것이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한번 이 앱을 사용하면 삼 분 이내 자기 자신의 정신건강을 평가할 수 있고, 어, 삼 일 이내 정신건강 전문가와 상담을 할 수 있고, 세 개 이상의, 어, 꼭 자기에게 맞는 맞춤형 서비스랑 연계될 수 있습니다.
포럼에서는 또한 디지털 전문가들이 강연을 통해 보건의료계의 정보통신기술 활용 사례와 스마트헬스를 활용한 선진국의 연구 사례, 정신건강 어플리케이션의 국내와 글로벌 동향 등을 소개하며 디지털 정신건강 시대의 모습을 시민들에게 설명했습니다. 다가오는 디지털 정신건강 시대를 맞이하는 정신건강 수도 수원의 발빠른 노력들이 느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수원itv 이다혜입니다.